초코파이.
그쵸.
초코파이나 그때 처음 봤거든요. 초코파이를.
아, 먹었을 때 어떤 맛이었어요?
네. 난생 처음 먹어보는 맛이잖아요. 그래가지고 난 어서는 원이 없다.
아,
이거 먹고 이렇게 살아도 나 어서는 원이 없다.
초코파이 하나에 원이 없다는 사람 내 또 인터뷰를 해보면서 처음 듣네.
네. 예, 예. 어서는 죽어도 어서는 이 땅을 밟고 이제 죽어도 예, 예, 예.
초코파이 하나 먹고 죽어도 돼.
그냥 지금은 제가 이렇게 좀 우스운 소리인데 처음에는 물도 아까워가지고 예.
샤워도 제대로 안 했어요.
남인의 집에 가서
<laughs> 다른 집에 가서?
<laughs>
야, 진짜 짠순이다.
네. 내 집은 벌레도 안 캐고 춥잖아요. 그래서 물세도 또 전기세, 난방비가 또 나가고 하니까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진짜 돈이 없는 서름이 그때 처음 제가 느꼈거든요.
그치. 샤워 며칠에 한 번씩 했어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했죠.
<laughs>
<laughs> 예, 예, 예.
근데 대부분 북한 사람들 그래요.
예, 그죠.
언젠가는 이제 너무 안 감으니까 머리가 기름이 찰찰 흘려. 회사 나갔는데 네 머리는 왜 그렇게 기름이 찰찰 흐르냐고.
에, 음.
샤워를 언제 했냐고. 일주일 됐지. 에? 일주일 동안 샤워 안 했다고? 어머, 일주일.
그냥 세수만 하면 되니까.
아니, 북한에서 보통 보름에 한 번이나 한 달에 한 번 하는데 일주일에 안 하는 게 뭐 그렇게 큰 거야?
어, 그죠. 응. 그렇지. 아니, 그러니까 물도 세수할 물만 딱 데펴가지고 여러 세수만 이렇게 하고, 예. 그래서 뭐 화장이래. <laughs> 아, 진짜 다 옛말에, 옛말이에요, 진짜.
지금 말 같은 얘기죠. 네. 지금은 저도 뭐 매일 씻습니다. <laughs> 네, 또 유미 씨 또 댓글에 아 진짜 더럽다 쓰지 마세요.
그렇죠. 지금 뭐 하루에 두 번씩.
<laughs> 저 삭제할 겁니다.
아, 옛날에는 다 그렇게 살았습니다. 북한에서 온 사람들.
네, 옛날에 그렇게 살았죠. 네.
예, 지금은 다 그게 옛말이니까 이렇게 말을 하지.
그치.
예, 그게 창피하면 저도 말 안 했으면 누구도 모르겠죠.
그쵸.
예, 예, 예.
그럼요, 그럼요. 뭐 창피 같은 게 어디 있어요. 다 정착 단계인데.
<laughs> 예, 정착할 때는 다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때는 얼굴도 가마잡잡해가지고 진짜.
아, 왜 그렇게 까맣는지.
예,
까맣다 머리 여기 얼굴에서 막 윤기나 까맣게. <laughs>
예, 진짜 나는 이렇게 나오게 되면 남자들이 다 이렇게 막 반길 줄 알았는데 피부가 검으니까는 뭐 쳐다보지도 않더라. <laughs> 쳐다본 남자들 없었어요, 진짜.
내가 남조선에만 가보기만 해봐라. 남조선 남자들 다 그냥 꼬시고 말 거야. 라고 했는데 누구 쳐다도 안 봐.
예, 왜냐면 저는 학교 때도 이런 연애를 못 해봤어요.
아.
예, 왜냐면
연애도 못 해보셨다는데 어떻게 그렇게 남자에 대한 자신감이 충만했어요?
아니, 이거는 요거 하나 가지고. <laughs> 해령 여자라면 미인이라고 이런 생각이 있잖아요.
아. 아, 예. 저희 양강도도 만만치 않습니다.
<laughs>
뭐, <laughs> 해령만 있는 거 아니에요. 평양에도 많고요.
예, 그래가지고 저는 진짜 왜냐면 우리 담배 공장에는 여자가 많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제대군인들이 보는 것도 언니들이 다 차지하고 저는 막내다 보니까 엄두도 못 냈고
아. 남자를 볼 기회조차도 없었네.
없어요. 손도 못 잡아보고 남자하고도 이렇게 얘기를 못 해봤어요.
아,
우리 공장에는 아저씨들이 많았어요.
그 아저씨들만 봤던 내가 한국에 와가지고 남자들 봤을 때는 응.
네, 예. 그러네요. 딱 이렇게 좀 저 사람 좀 괜찮다 말 걸리면 아 보지도 않아요.
응.
예. 그리고 혹시 내가 어디가 못나서 이런 생각.
집에 가서 거울 한번 더 쳐다봐야지.
예. 내가 어디가 못나서 이렇게
아무리 봐도 나는 괜찮은 얼굴인데. <laughs>
난 내가 어디서 못나서 왜 남자들 날 안 보지? 그렇다고 내가 자존심 꺾이게 남자들한테 막 먼저 말 걸기는 또 그렇고.
이래서 착각은 자유라고 합니다. <laughs>
예.
무슨 일부터 하셨어요?
그 하나센터에서 소개하는 게 주유소 알바 있는데 한번 가서 면접 봐라 이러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얼굴 가만 잡잡해가지고 모자 푹 여기까지 눌러쓰고 날 모르게 푹 눌러쓰고 그다음에 그 주유소 SK 그 유니폼 또 입고 서래 어서 오세요 하고 서래 또 그런 것부터 배우고 쉽진 않더라고요 처음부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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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유소 일도.
예.
북한 같으면은 주유소 일이 북한에도 최근에는 주유소가 생겼습니다.
아 진짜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그것도 뭐 전국구에 다 생긴 게 아니라 평양이나 원산 이렇게 대도시에만 있는데 주유소에서 일하는 아가씨들은 아가씨만 뽑는데 아가씨들은 진짜 최고의 일자리입니다.
음. 아. 아 그렇구나.
왜냐면 북한에서는 차라는 거를 누구나 가질 수가 없잖아요.
네 맞아요.
뭐 간부 기사라든가 아니면 돈 많은 무역회사 사장이라든가 뭐 이런 사람들이 차를 끌고 다닐 수 있으니까 굉장히 이쁜 여자들을 내세워서 우리 주유소에 끌어오게끔 들어오게끔 이제 그래서 이쁜 아가씨들을 뽑는 거예요.
음. 그쵸. 그래야 좀 이게 뇌물도 많이 먹고 하니까.
그래서 그럼요. 주유소 일자리가 굉장히 고급 일자리인데 또 한국은 차가 너무 많다 보니까
아. 아 여기서는 맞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다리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집에 들어와서 엉엉엉엉 울었어요.
어, 어, 너무 힘들어서 앞길이 쫙 열릴 줄 알았는데
아유, 예. 나는 한국에 오면 정말 예. 뭐 남자들이 막 공주님 공주님 하면 막 이렇게 막 떠붙들고 막 모시고 살 줄 알았는데 아이고 좀 허황한 꿈이었더라고요.
그 소녀 마음이 굉장히 강하십니다. <laughs>
<laughs> 아유 창피해 진짜. 네, 얘기하세요.
요것 또한 지나간 이야기라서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다라는, 예.
예. 예. 그리고 거기서 일하다가 주유소 일을 제가 한 3년을 했어요. 3년을 하다가 그다음에 식당 일.
음. 아.
예, 식당 일을 또 했죠.
아.
그러니까는 구인구직이 보면 또 몇 시부터 이런 시간이 또 정해져 있는 게 있어요.
음.
몇 시부터 알바를 몇 시까지 하면 또 얼마 준다 하니까. 그래가지고 식당 일도 많이 해보고 주유소 일도 많이 하고.
음. 구인구직 그 일자리를 찾을 때 우리 새터민들이 한국에 오면은 제일 먼저 벼룩시장 신문이라든가 지금 뭐 핸드폰으로 다 볼 수 있지만 저희 때는 신문을 보고 찾을 때라서 그거 보게 되면은 뭐 일자리 찾습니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전화를 띠링 걸었을 때 안녕하십니까?
네. 네, 그죠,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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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라고 하면 전화기 탁 끊어버려요. 저는 그걸 굉장히 많이 당했습니다.
아, 어.
안녕하십니까? 제 북한에서 왔단 말입니다. 라고 말하기 전에 안녕하십니까? 탁 끊어버려요. 와, 이게 사람의 오기가 생기더라고.
예. 예, 맞아요.
아니, 안녕하십니까? 밖에 한 건데 왜 전화기를 꺼버려?
어.
<laughs> 그래서 안녕하세요.
예.
요거를 정말 많이 연습했어요. 안녕하세요. 여기까지만 통과시키려고. <laughs>
저는 처음에 이게 말이 안 돼가지고 뭐 식당에서도 그렇고 주유소도 그렇고 인사가 첫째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이게 이제 그걸 못 해가지고 주방에서 설거지만 했어요.
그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를 못해.
예. 말이 안 나가서 <laughs> 말이 안 나가요.
슬프다.
아니, 왜냐면 아니 그 주유소에서는 모자를 푹 눌러 쓰고 그냥 뭐 알아보든지 말든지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는 딱 손님하고 눈 마주치면서 이게 어서 오세요 이렇게 인사를 하는데 그걸 못 해가지고 사장님 저는 정말 못하겠습니다.
아. 주방에. 아.
그래서 저는 좀 주방에서 좀 설거지만 할게요.
아이고야, 어떡하냐.
그래가지고서 예, 그래가지고 그러면 사장님이 그러면 설거지만 해라.
그러니까 이게 우리 탈북민들이 처음에 대한민국 와가지고 제일 먼저 겪는 게 어떻게 보면 슬픔이에요.
예,
우리가 같은 민족이고 같은 말임에도 불구하고 지역적으로 북한에 있는 사투리, 어떻게 보면 이것도 사투리도 문화유산이라고 하지만은 사투리 자체가 중국 사투리랑 비슷하니까 조선족 사투리랑.
그쵸. 예. 네, 맞아요. 그래서 조선족이라고 오해받을 때도 많았습니다.
예. 예, 차라리 제가 아까도 전화를 하면서 안녕하세요까지 통화시키려고 했던 게 그 다음 말을 저는 북한에서 왔습니다.
예.
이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북한에서 왔다는 얘기 하기 전에 끊어버리니까 도저히 이건 대화가 이어지지를 않는 거예요.
예, 예, 예. 음. 예,
그래서 아무튼 이 사투리 때문에 굉장히 난이 많아요, 고난이. 근데 지금은 또 우리 새터민들의 방송도 많아지고 저희처럼 또 유튜브 많고 또 예전보다도 탈북민들에 대한 그 편견, 인식이 다 많이 좋아져서 그래서 뭐 그렇게 특별하게 색안경 끼고 보진 않은데 옛날 때만 해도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예. 제가 사업을 시작할 때 그때도 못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때도 제가 북한 사람이란 말을
그러면은 식당 일을 주방에서 일을 하시면서 주방 일을 하면서 그 안에서 기술을 배워서 요리하는 걸 배워서 식당을 차리신 거예요?
예. 네네, 네, 그쵸. 예. 예, 그쵸. 제가 식당 일을 많이 하고 돌아가는 시스템도 제가 많이 이렇게 알고 나니까 그다음에 나도 사장이라는 소리 듣고 싶었어요.
아.
예.
여자가 되고 싶었다가 그건 패스. 물 건너갔어.
예.
누구도 나 안 쳐다봐. 이제는 사장이 되고 싶어.
나도 다른 사람들 말 보고 뭐 사장님 사장님 뭐 이렇게 하는데 나도 다른 사람한테서 사장이란 말을 좀 이렇게 많이 듣고 싶었어요.
아.
당당하게. 그래가지고 4년 만에 제가 잘 됐어요.
아.
잘 됐어요.
무슨 식당이에요?
제가 강명 소고기 순댓국이라고, 우리는 다른 순댓국도 별 저도 좋아하지만, 예, 우리는 아니 여기는 보면 거의 다 순댓국이라 하면 돼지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순댓국이구나.
저는 그 개념을 깨고 싶었어요.
그건 뭐예요?
북한 사람이 개발한 음식, 소고기가 들어간 순댓국.
네.
오, 진짜?
네.
특이하다.
왜냐면 어르신들은 거의 다 이렇게 돼지 그 머릿고기 들어간 그런 걸 좋아해요.
음.
근데 지금 젊은 사람들은 그걸 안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서 저는 그 돼지고기라는 그 개념을 깨고 소고기 순댓국이라는 걸 저는
아하. 어. 아, 먹고 싶다.
했어요.
<gasps> 그래서 지금은 손님이 많아요.
네. 네, 많죠.
아. 처음에 제일 어려웠던 거는 뭐였어요?
아, 사람들과의 대화가 좀 어려웠어요.
아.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도 아유 어서 오세요 뭐 이런 거 해야 되는데 안 나가요.
음. 음.
그때 당시도 안 나가가지고 이 홀에 홀서빙을 한 명 제가 구했어요.
음음. 음.
그때도 막 바쁘고 혼자 하기 막 힘들고 하니까 한국 아가씨를 한 명 써가지고 그 아가씨를 내세웠죠.
음. 음. 음.
그냥 저는 밥만 보고 설거지하고 <laughs> 그냥 예, 주방에서만 일을 했고, 그리고 여기 사장님이 누구세요 하면 아이 접니다 이렇게 못 나갔어요.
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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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창피해가지고 말 때문에. 지금은 나설 수 있는데 예, 그때 당시는 처음에는 그게 너무 어려웠어요.
음.
왜냐하면 내가 북한에서 온 사람이고 북한 사람이 식당을 차렸다 하게 되면 손님들이 떨어질까 봐.
음. 음. 음.
예, 그게 뭐 어려워가지고
아, 마음이 아프다. 음.
처음에는 말을 못했어요. 나서지도 못하고, 아 제가 사장입니다 이런 말을 하기가 엄청 어려웠어요.
손님이 떨어질까 봐.
네, 그래가지고 어디 가서도 북한 사람이란 말도 못하고 혼자서 많이 마음을 많이 앓았었어요.
음. 음.
그러다가서 1년 지나고 2년 지나고 하면서 손님들도 많고, 그 다음에 우리 주방장님이 한국 분이세요.
음. 음. 음.
그분이 항상 얘기를 하는데 다 똑같은 북한 사람도 대한민국 사람 아니냐.
음. 그렇지.
저는 대한민국에 와서 뭐 대한민국 사람이지 뭘 그걸 숨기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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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숨기지 말고 저는 당당하게 나서서 너도 저는 얘기를 해라 그러는 거예요.
음.
항상 그분이 항상 뒤에서 저를 많이 밀어줬거든요. 그래서 누구 와도 저는 아니 조선족이에요?
아. 좋은 분이시네.
이러면 아니요, 저 북한 사람이에요.
어.
뭐 북한 사람이랑 뭐 달라요? 뭐 이러면서 막 손님하고도 막 농담도 하고.
음. 음.
그래서 한국 분들이 많이 또 찾아주시는 이유가 북한 사람이 대한민국에 와서 당당히 식당도 하고 사업에 성공을 해가지고 저를 많이 좋아하시는 걸 보고 저도 거기서 많이 기운을 얻어가지고, 예, 지금도 당당하게 예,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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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예, 예.
아이고, 멋지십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진짜.
예.
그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말이 뭐라고.
예, 예, 예.
그래도 그 말을 못했던 게 다행이었던 거예요. <laughs> 주방에 들어갔으니까 그런 기술도 배웠지.
<laughs> 예. 네, 그랬다고.
정말 멋지십니다.
예, 예. 그래서 많이 옆에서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해가지고 거기서 또 제가 힘을 얻어가지고 지금은 잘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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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우리 새터민들이 대한민국에 오셔서 식당이 됐던 뭐가 됐던 자영업을 많이 하셔서 언젠가는 통일이 됐을 때 그래도 내 고향 사람들한테 순댓국은 마음껏 먹일 수 있잖아.
<laughs> 예. 네. 네. 저는 항상 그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 북한의 사람들이 언제 이런 소고기, 순댓국이란 거 언제 먹어봤겠어요. 그래서 내가 이 사업을 하면서 언젠가는 만약에 통일이 된다면 내가 만든 음식을 우리 북한 사람들한테 정말 마음껏 대접하고 싶은 그런 마음에 항상 마음에 있어요.
맞아요. 그러면은 이참에 북한에 있는 친구들이나 뭐 고향 사람들한테 한마디 말씀 남겨주세요.
네. 언니야, 오빠야, 은실아, 순구마, 보고 싶다. 어쨌든 죽지 않고 살아있으면 우리 다시 만나겠지. 내가 만나면 우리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우리 소고기 순댓국을 마음껏 먹을 수 있도록 그 날을 좀 꼭 기다려서 죽지 말고 살아만 다오. 어쨌든 우리 꼭 다시 만나자.
아, 진짜. 북한 사람 치고 소고기를 못 먹어보고 소탕을 평생토록 보지도 못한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통일되는 그날까지 우리 고향에 있는 우리 형제들한테 소고기 순댓국을 꼭 맛보게 하는 그날까지 꼭 열심히 사셔서 승승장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laughs> 네, 마지막으로 우리 가게 홍보 좀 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laughs> 저희는 손님들이 지금 많은 이유도 그거예요. 맛으로 저는 항상 승부를 합니다. 그래서 그냥 저희가 직접 가마솥에다가 이렇게 끓여서 하거든요. 사골 육수예요. 소뼈예요. 거기다가 소고기를 넣고 순대랑 넣어서 이렇게 직접 이렇게 딱 맛을 보면 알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손님들이, 예, 단골도 많고 손님들이 떨어지지를 않아요.
단골이 많겠네요.
지금 택배 사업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네, 만약에 오늘에 주문하면 내일에 받아볼 수 있게, 예, 저희가 지금 택배 운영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택배 그럼 되는 거예요? 아.
예.
그렇구나. 그러면 아, <laughs> 정말 맛있다고 양심을 걸고 우려낸 사골 육수에 소고기 순댓국이라고 하니까 아유 굉장히 힘듭니다.
전화 많이 주세요. <laughs> 예. 예. 네, 예, 예.
<laughs> 예.
<laughs>
꼭 한번 드셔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우리 수진 언니 가게와 전화번호 제가 또 싹 띄어서 밑에다 알려드릴 테니까 소고기 순댓국 드셔보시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우리 수진 언니 가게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또 택배로 멋있게 포장해서 보내드린다고 하니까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 유미카 유튜브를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네, 그때 당시 갑자기 없어진 동생은 연락이 되셨어요?
예, 지금 대한민국에서 만나서, 예, 예, 만나가지고, 국정원에서 알려주더라고요.
어머! 어떡해!
뭐, 이렇게 삼촌이랑 이렇게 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난 모른다고 하니까는 그때 당시 이렇게 많이 위험한 상황이어가지고 누구한테 알리지도 않고 이렇게 가만히 떠났다고.
어떡해.
그래가지고 삼촌이랑 가족들 다 만나고 지금은 그냥 명절 때도 만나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 그 당시에 그때 삼촌이랑 가족들이랑 그 언니를 먼저 어디 될지 모르니까 이렇게 모르게 말 안 하고 먼저 떠나서 그치 가족이
네. 네. 예, 그쵸. 가족이니까. 예, 가족이래 가지고 자기네는 또 어떤 피해를 입을지도 모르고 하니까 어쨌든 말 못한 거에 대해서 많이 좀 이해를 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성공하면 좋은데 잡히게 되면은 같이 피해를 보니까.
<clears throat> 그죠. 그죠. 예. 그래 그런 것도 있어가지고 그래서 나와서도 많이 날 찾았대요. 찾았는데 이렇게 연락이 안 돼가지고 못 찾았다고 그러면서 많이 미안해 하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잘해주고 있어요. 예.
아이고 세상에 그래도 다행입니다.
<laughs> 네.
그때 당시 갑자기 없어진 삼촌 때문에 보위부에 끌려가서 잡혀가서 이렇게 총구 앞에서 기절도 했었고 했었는데.
네. 그럼요. 네. 예, 근데 그런 얘기도 막 하니까 정말 고생 많았다, 미안하다. 이렇게 네가 이렇게 무사히 와가지고 이렇게 다시 이렇게 볼 수 있어서 너무 반갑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렇죠.